난 탁주.
난 쪼꼬.
오늘은 워터파크!
예!
시원하게 놀아야지 친구들하고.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여기서 옷부터 수영복으로 갈아입어야 하나봐.
좋아.
좋아, 오늘은 쪼꼬가 원하는 걸 입어주겠어.
그래? 그럼 우선 오빠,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오케이, 천천히 보고 쪼꼬 입을 거랑 나 입을 거 다 찾아봐요.
오빠 우선 핑크색을 입어줘.
<laughs> 나는 핑크도 잘 어울린다.
그리고 여기 핑크색 머리도 써줘.
<laughs>
여기 오징어 머리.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머리?
<laughs>
오징어 머리도 있네. 아! 아! 내 눈이 튀어나왔다! 내 머리카락이 너무 튀어나왔는데요?
그러네.
머리카락이 너무 튀어나왔어요. 아, 여기 머리 지우는 거 있는데?
그럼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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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여기 모자를 지우는 건가 봐. 모자를 지우겠습니다.
<laughs> 오빠 대머리 됐다.
안 돼!
<laughs> 오빠 대머리래요.
<laughs> 모자만 지워줘야지 왜 머리카락까지 다 지워지는 거야?
대머리래요. 대머리래요.
쪼꼬가 원하는 걸 했더니 안 되겠다.
<laughs>
나 이제 어떡해. 여기 머리 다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럼 오빠 우선 선글라스 써봐.
선글라스 끼라고요?
선글라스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돼! 악당 같잖아!
<laughs>
<laughs> 나 뭐야, 나 이거 악당 같잖아.
그리고 오빠 옷도 다른 걸로 입어볼래?
뭐 입어?
여기 빨간색.
빨간색이요?
<laughs>
안 돼! 정말 악당같이 돼버렸어. 아니야, 나 액션 영화 주인공이라고 생각할게.
알겠죠?
쪼꼬는 뭐 입을 건데요?
나는 이거.
다 입어봐요.
나 이거 입어볼까? 어때?
어디? 오, 쪼꼬 이것도 귀엽다.
이거 입어볼까?
이거는 좀 어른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건 별론 것 같아. <laughs> 이거 귀엽다.
아, 요것도 귀엽다, 쪼꼬야. 그것도 귀엽습니다. 이쪽에 또 있다.
이거
어디? 이것도 귀엽긴 한데 뭔가 큰 느낌인데?
이거 어때?
이거는 할머니 것 같아요.
그럼 나 이거 입을래. 나 이거 입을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신나게 놀아볼까요? 대머리랑 같이 가요. 아, 이 친구들은 이거 좋아하나 봐, 이 옷. 뭐 다 이거 입었는데?
그런가 봐.
아, 네. 아, 친구들이 아니라 어른들인가요?
네. 어린이들인가 봐.
네, 저희는 여기서 따로 놀게요. 못할까? 와! 저기 엄청 저거 재밌어 보인다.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자. 오, 저거.
달려가, 달려가. 어떤 거?
물 막 쏟아지는 거 있잖아. 저기 엄청 많이 쏟아지는 거.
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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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좋아, 나는 대머리인 걸 입고 열심히 놀아보겠다.
내 머리래요.
아, 아니. 쪼꼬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laughs>
<laughs> 아, 대머리. 아우.
오.
그래도 난 물에 저항을 안 받겠어.
<laughs>
<laughs> 잘 미끄러져서 내려가겠어.
난 물의 저항을 받아.
여기 친구 타고 있다. 이거 우리도 이거 타자.
오, 간다, 간다, 간다. 그래, 이거 타자.
이거. 오케이. 이거 누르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타는 건가요?
됐다, 됐다.
같이 탔다.
가자.
쪼꼬야 안녕.
오빠 안녕.
같이 가자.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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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와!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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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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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와, 와, 덜컹, 덜컹, 덜컹. 와, 와, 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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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야 하는데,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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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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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와, 여기 신나는데?
우와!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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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물속에서, 나는 물속에서도 말을 할 수 있는 문어가 됐어요.
거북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이럴 수가. 쪼꼬야, 여기 물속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무슨 통로가 있는데?
이거 신기하다.
아, 이거 여기서 타고 오는 건가 봐. 저기, 저기. 우리 이거 타러 가자.
저거 가자. 이거 타러 가자.
물속에 무슨 물터널 같은 게 있네?
좋아.
이쪽에서 타는 거야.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올라가서 타는 거네요. 여기서 타는 거다, 저거. 연두색, 연두색. 연두색 타러 대머리 탁주가 왔다.
<laughs>
가끔 난 슬퍼진다. <laughs> 아, 여기서 그냥 타는 건가 봐.
오빠 먼저 가.
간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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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오!
진짜 꼬로로로로로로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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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이다.
물속을 지나와 버렸어.
오!
조금 엉덩이로 <laughs> 내려오네.
<laughs>
동그란 엉덩이로 내려오네.
어떤 거랑 엉덩이.
재밌는 거 많네. <gasps> 쪼꼬야, 저기 위에 봐, 위에.
어?
저기 위에.
저거 뭐야?
저거 위로 점프 되나 봐. 점프 되나 봐. 우리 저거 타러 가자.
저거 타고 가자. 저거 재밌겠다.
저 친구는 실패했다.
실패했다, 실패했다.
우리는 성공하자, 가가지고.
좋아, 좋아.
아, 친구들이 여기 많이 올라가네. 여기가 인기 많은 곳인가 봐.
그런가 봐.
이렇게 올라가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슬프지만 재밌게 놀고 있는 대머리 탁주는 쪼꼬에게 복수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대머리. <laughs> 오빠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쪼꼬에게 복수를 여기서 해야 되겠구만. 쪼꼬 타세요.
네. 오빠, 튜브 나왔어. 오빠 튜브 타.
쪼꼬야, 나도 탈게.
안 돼!
아니지롱. 잘 가라, 쪼꼬.
뭐야! 안 돼!
<laughs> 잘 가라.
오! 와! 오!
쪼꼬야 괜찮아?
오빠 엄청 재밌어.
재밌어? 안 무서워?
엄청 재밌어.
그럼 나도 타야지.
엄청 재밌어.
갑니다, 탁주도. 그럼 용기를 내서 갑니다. 속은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속였지롱!
와!
속였지롱!
아, 뭐야, 나 왜 거꾸로 됐어?
<laughs> 이거 엄청 무서웠어, 오빠.
대머리가 돼가지고 불편한데요.
<laughs>
탁주는 슬픕니다. 쪼꼬야, 내가 대머리 된 기념으로 여기서 씻는 거야?
어?
그래서 씻어주고 기념으로 여기서 맛있는 거 사줄게.
씻어주고. 좋아.
여기는 식당인가 봐. 안녕하세요, 대머리 아저씨.
안녕하세요, 대머리 아저씨.
교대에 왔습니다. 이제 내가 장사할게요.
<laughs>
탁대머리가. <laughs>
닭대머리님, 뭐 주실 건가요?
여기서 파는 거는 팔 수 있는 건 음료수만 있어요.
아, 음료수만 팔면 어떡해요? 난 과자도 먹고 싶은데.
<laughs> 그래요?
네.
그러면은 자, 여기 있어요. 콜라 마셔요.
콜라. 네.
나는 콜라 마실래.
나도 콜라.
콜라 또 주세요. 오케이.
오, 콜라 나왔어, 나왔어.
됐다, 됐다. 여기 앉아서 마실까?
뭐? 좋아.
탁주야, 아니 쪼꼬야. 탁주가 대머리가 돼가지고 슬프단다.
나는 기쁘단다.
마셔야 되겠어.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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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꼴깍꼴깍. 근데 오빠는 왜 눈으로 마시는 것 같지?
잠깐. 쪼꼬야, 나 그만 마시고 싶은데.
<laughs>
나 안경으로 마시고 있는데 나 그만 콧구멍으로 들어가고 있어.
나도. <laughs>
그만 마시고 싶은데 멈추질 않는데.
나 그만 마셔야 된다.
어떻게 멈추지? 아, 네! 그만 마실래. 저리 가! <laughs> 저리 가!
나 멈췄어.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 다시 들면 되는구만.
다시 들면 되지.
뭐야, 우리 이제 제일 높은 데 올라가 보자.
제일 높은데?
여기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 보자. 여기 아까 올라갔던 데에서 또 올라가는 데가 있는 것 같아.
가보자.
여기서 쭉쭉쭉 올라가 주고요. 여기 못 건너가나요? 됐다, 됐다.
아, 일로 건너가면 된다. 가다, 가다, 가다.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또 올라가는 데가 있었어.
또 올라가는 데가 있었다고?
여기 있었는데 어디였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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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긴 어떻게 올라가지?
오빠!
아니야, 거기 아닌데. 아, 여기로 올라가는 거구나.
그럼 여기? 여기?
그러면 쪼꼬는 올라가세요.
자, 쪼꼬 올라갑니다. 용차, 용차, 친구랑 같이.
탁주는 무서우니까 아래에서 재밌는 거 타야지.
아니야, 같이 가!
예! <laughs> 와, 여기 뭐야?
뭐야, 오빠 뭐 어디 갔어?
여기 엄청 재밌는데? 여기 뭐야, 이거 네온사인이, 화려한 조명이 탁주를 감싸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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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대머리가 반짝반짝거립니다.
대머리로 내려왔어요.
<laughs>
<laughs> 아니야, 여기 텔레포트 있어. 텔레포트 누르면 한 방에 꼭대기로 올 수 있지로.
뭐야, 꼴등이가.
여기 텔레포트가 메인 쪽으로 가는 게 있고요. 그리고 3번은, 3번은 이리 오는 거네? 2번이 꼭대기로 가는 거야.
오빠, 나 꼭대기 올라왔어.
한 방에 올 수 있지. 여기서 우리 타면 되겠다.
맞네. 좋아, 못하지?
뭐가 더 재밌을까? 나는 이쪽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나 이거 오빠랑 같이 탈래.
여기 중간에 투명이야, 투명. 오, 중간에 투명입니다.
엄마?
준비됐나요?
네.
자, 타세요.
쪼꼬 앞에 탑니다.
갑니다. 나는 쪼꼬 뒤통수 보면서 갈게요.
대머리는 눈이 부셔서 제가 앞에 탔어요.
<laughs> 아!
<laughs>
오, 오,
오, 오,
여기 투명이야. 여기 투명.
오, 오,
와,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오, 오.
와, 예. 쪼꼬야, 엄청 재밌네.
이거 엄청 재밌어.
나 대머리만 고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대머리는 못 고칠 것 같은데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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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에 가면 공연도 할 수 있나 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그러네.
내가 여기서 공연을 해줄게요.
좋아.
재밌는 공연을 해주겠습니다.
재밌는 공연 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 이걸로 키는 건가? 오! 시작한다!
오!
예! 내가 여기서 공연을 해줄게요. 자, 자! <laughs> 탁주의 최신 춤이다!
<laughs> 오빠 풍선 같아. <laughs>
<laughs> 어떤가요?
웃겨.
관객이 쪼꼬 한 명이네. <laughs> 예!
우와, 오빠 멋져요.
왜 여기 끝에 서가지고 해야 되겠구만. 예! 이번에 새로 산 <laughs> 신상춤입니다.
<laughs> 오빠 멋져요.
대머리라서 좀 아쉽긴 한데요.
탁대머리, 탁대머리.
<laughs> 쪼꼬야, 여기 워터파크 어땠어?
엄청 재밌었어.
내가 쪼꼬 원하는 대로 대머리 돼가지고 놀아줘가지고 더 재밌었지?
<laughs> 엄청 재밌었어.
다음엔 내가 쪼꼬한테 꼭 복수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탁주 쪼꼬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디서 어떤 재미난 놀이기구들을 타볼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